그거 슬로퍼 아닌데? 저근데? 슬로퍼 제압에서 손 사용 팁 세 가지 즉시 공유 드립니다. 사실 저도 한참 헤맸는데요. 마찰력을 사용하려면 손 전체를 사용해야 되는 것 같은데 막상 손 전체를 사용하면 터지게 됩니다. 첫 번째, 손가락 끝에 가장 큰 힘을 분배해 보세요. 손바닥의 전체적인 마찰력을 사용하는 게 맞지만 힘의 중심이 손끝이 되어야 살짝 들리거나 자세가 바뀌어도 그나마 꾹 눌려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홀드의 약점에 낙장불입입니다. 실내 그리고 바위 슬로퍼 모두 좋은 포인트나 약간의 저그성 포인트가 있는데요. 딱 좋은 포인트를 찾았다면 몸이 이동할 땐 해당 지점에서 손을 끝까지 유지해보세요. 세 번째, 그립의 한계까지 사용하지 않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클라이밍을 계속하며 그립력도 점차 좋아지는데요. 그만큼 슬로퍼의 한계점도 늘어납니다. 하지만 자신의 그립력을 인지하지 못하고 불안해서 놓쳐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행보드에서 손이 터질 때까지 버텨보며 감각을 잡아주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슬로퍼를 저그처럼 잡을 때까지. 만약 도움이 되셨다면 즉시 공유 부탁드립니다.